안녕하세요, 신입니다. 오늘은 정지훈님을 전골로 끓여보겠습니다. 정지훈님의 육수를 끓이겠습니다. 먼저 그에게 인내력을 부여하기 위해 육수를 끓입니다. 닭육수는 그의 체력을 올려줄 것입니다. 그는 지칠지 모르는 체력을 갖게 됩니다. 오거라 화염령이여. 이제 그의 인내력이 점차 올라갑니다.
아, 포기하지 않으면 나에게도 버티면 이렇게 좋은 결과가 올 수 있구나.
채소를 썹니다. 서걱 서걱. 이 채소들은 그에게 상큼함을 안겨줄 것입니다. 이제 쑥갓을, 왜 정지훈님 전골에 쑥갓이 들어갈까요? 저는 갓입니다. 저는 갓이니까 정지훈님에게 꼬만춤의 능력을 드리기 위해서 고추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신입니다. 이제 준비한 재료를 섞어서 정지훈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를 넣겠습니다. 자, 이제 정지훈님의 핫함을 추가하겠습니다. 이제 정지훈님의 인내심 근본을 담겠습니다. 정지훈님의 밀리터리력을 추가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데 모아서 끓여보겠습니다. 자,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고춧가루, 정지훈님의 핫함을 추가하고, 너무 많이 넣었나? 그대로 가겠습니다. 우리 한국의 자부심, 마늘. 이제 정지훈님은 한국인이 됐습니다. <laughs> 톡 쏘는 개성을 추가합니다. 겨드랑이에서 냄새가 안 났으면 좋겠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커서 꾸러기가 됩니다. Shake it. 끝! 저는 신입니다. 이제 마지막 재료 인삼을 넣겠습니다. 이대로는 뭔가 아쉽네요. 인삼을 통해 그의 미래를 그려봅니다. 이제 정지훈님은 선글라스에 환장할 것입니다. 뿅뿅!
정지훈님의 미래가 참 궁금하군요. 시원하니? 전 신입니다. 정지훈을 만들었습니다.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저는 신이지만 구독과 좋아요를 매우 좋아합니다. 와, 죽인다. 진짜 맛있는데? 소스 괜찮아. 나쁘지 않아. 꾸러기 맛.